이천이십오 년 합계 출산율 영 점 오 명이 일고 있어.
청년 체감 실업률 위기가 닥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
노인 빈곤율 오이시디 일 위.
망했네 우리나라. 월급은 쥐꼬리만 하고 집값은 천정부지에 어디로 뜨긴 떠야 되는데. 그래, 결심했다. 당장 이 나라를 뜨는 거야. 워킹홀리데이, 나이 제한, 이민 쉬운 나라 탑 파이브, 디지털 노마드, 비자 쉽게 주는 나라. 아, 좋아. 가면 우선 돈부터 벌어야 되니까 워킹홀리데이 하고. 그래, 아직 나이는 안 넘었다. 다행이야. 이게 마지막 나의 찬스일 수 있어. 호주에서 일하고 바닷가 근처 카페에서 일 끝나고 맥주 마시고, 캐나다 가면 눈 오는 날 스노우보드 타고 출근하고, 스페인에서는 아침에 춤추고 저녁엔 와인 마시고, 나도 이제 행복해질 수 있을지도 몰라.
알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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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람.
아이씨, 아이, 망했네. 아, 늦었잖아. 아이. 한국 탈출을 결심한 지 일곱 시간 후. 결심은 매일 밤에 하고 출근은 매일 아침에 한다.